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삼 일 방영 트웰브는 동양의 십이지신을 모티브로 한 한국형 액션 히어로 드라마. 인간을 수호하는 십이천사들이 악의 세력에 맞서는 이야기를 그리며 각 캐릭터의 개성을 뽐냈죠. 그 중심엔 호랑이 천사 태산 역의 마동석과 악의 세력 오귀 역의 박형식이 팽팽한 긴장감을 뿜어내며 대리. 마동석의 강렬한 카리스마와 박형식의 서늘한 검은 날개는 세상을 지키려는 천사와 지배하려는 악귀의 숙명을 예고해요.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십이지신 천사들. 마동석은 호랑이를 상징하는 리더 태산으로 압도적인 아우라와 힘으로 팀을 이끌죠. 이어 서인국은 원숭이 천사 원숭으로 재치와 민첩함이 돋보이는 캐릭터. 이주빈은 용천사 미르로 신비롭고 강력한 매력을 발산. 고규필은 돼지 천사 도니로, 강민아는 강아지 천사 강지로, 성유빈은 쥐 천사 쥐돌로, 안지혜는 말 천사 말숙으로, 레지나 레이는 뱀 천사 방울로. 천사들의 관리자 마롱 역의 성동일은 묵직한 존재감으로 팀의 중심을 잡으며 오귀 박형식에 맞서 어떤 짜릿한 액션을 펼칠지 궁금증을 더합니다. K컬처와 결합된 광활한 세계관, 화려한 비주얼, 그리고 십이지신의 독창적인 캐릭터들이 글로벌 팬들을 사로잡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